이전 영상에 이어서 사십일 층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사십 층 구간은 특별히 새로운 아이템이 등장하지 않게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넘어갈 예정입니다. 사십일 층은 벨제부트와의 이벤트 전투가 벌어지는 곳인데 두 번째 찾아올 때에는 일반 전투로 변경됩니다. 지금쯤이면 윙부츠와 윙링, 워프링을 합쳐서 열 개 이상이 되어 있을 텐데 만약 아직 부족하다면 워프 슈즈 정도만 얻어줍시다. 그 외의 relic 아이템들은 아쿠아 해머를 제외하면 전부 relic 합성의 재료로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십이 층 역시 대단한 아이템은 없으며 등장하는 아이템들이 모두 relic 합성용입니다. 빠르게 넘기는 걸 최우선으로 하시면 좋고 아군이 맵 위쪽에 있으니 지형을 살려서 활과 마법을 사용하면 좋습니다. 이어서 사십삼 층에서는 새로운 아이템인 바람의 신의 활과 소닉 바렛이 등장합니다. 이 두 무기 역시 relic 합성의 대상이며 바람의 신의 활 역시 동토의 활과 큰 차이 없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relic 합성을 어느 정도 하기 전에는 이십 층대의 합성 레시피인 가루다의 활보다 약해서 큰 쓸모가 없습니다. 그래도 동토의 활보다는 나은 이유는 양손활임에도 불구하고 더블유티가 낮고 야수계열 특수 공격이 있다는 점이죠. 가루다의 활을 미리 만들어두지 않았다면 대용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가치는 있습니다. 소닉 바렛은 무기의 성능은 나쁘지 않지만 crossbow라는 무기의 한계는 딱 스토리 엔딩을 볼 때까지란 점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엔딩 이후에 입수하게 되는 crossbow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십사 층에서는 용언어 마법인 홀리 쉴드를 라미와 세이렌이 드랍하는데 이 마법은 딱히 필요가 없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게다가 일 회차의 최단거리로 내려갈 때는 여기 올 필요조차도 없어서 이 맵을 한 번도 들리지 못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사십오 층은 낮은 확률로 언노운을 만날 수 있는 맵이며 이 맵에서 등장하는 리치킹이 이 단 승려의 증표를 줍니다. 카추아를 다크 프리스트로 전직하고 싶은데 전직증을 하임성 정문에서 못 얻었다면 여기서 얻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샴스가 새로운 아이템으로 등장하는데 불속성 내구 감소가 있고 성능도 괜찮은 편입니다. 하지만 crossbow이기 때문에 이 무기를 사용할 일은 거의 없으실 테니 취향에 따라 relic 합성으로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사십육 층에서는 처음으로 단검 relic인 벤다발과 냄새나는 무구 세트인 연습용 목도가 등장합니다. 이 층 이후로 꾸준히 등장하니 꼭 얻으려고 노가다를 하실 필요는 없지만 얻게 되면 더블 어택을 사용하는 사람에게 쥐어주도록 합시다. 벤다발의 우수한 점은 단검의 첫 번째 필살기인 공상격과 속성이 일치하기 때문에 필살기 공격력을 강화시켜준다는 점입니다. 바이스나 아젤스탄, 카노푸스가 캐릭터 속성도 같은 것을 활용해서 더블 어택으로 빠르게 엠피를 채우고 필살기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다만 닌자는 이 무기를 장착할 수 없기 때문에 버커니어로 전직 가능한 사람과 오즈마 정도나 이 무기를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아쉽네요. 내장되어 있는 토네이도 이 레벨 마법은 가끔 쓸만할 때가 있지만 간간히 재미로 쓰는 정도이니 큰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십칠 층에서 등장하는 클라우드 드래곤이 뇌화를 드랍하는데 뇌화는 가쿠이치와 비슷한 스펙의 한손도입니다. 현 시점에서 닌자를 사용하지 않으시는 분이 많으시겠지만 닌자를 util 인원으로 사용하실 때 장착해줄 만한 무기죠. 가쿠이치처럼 라이트닝 보우 삼 레벨이 내장되어 있는데 두 무기의 차이점이라면 뇌화는 번개 속성의 무기라는 겁니다. 한손도의 두 번째 필살기인 뇌전이 번개 속성이라 닌자 element를 번개로 바꿔주면 데미지 상승 효과를 볼 수 있죠. 데님이 로드로 전직했다면 양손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데님이 이걸 두 짝 들고 더블 어택을 사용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무기의 스펙이나 효과는 나쁘지 않지만 이걸 사용하는 것보다 단검으로 이도류를 사용하는 게 효율이 좋아서 잘 사용하지 않게 되실 겁니다. 사십팔 층은 길목이 좁고 적이 귀찮게 배치되어 있으며 파밍할 만한 물건도 없으니 빠르게 넘겨주시면 됩니다. 샤먼을 많이 배치해서 정령 소환 마법의 우월한 사거리와 화력으로 그리폰부터 녹여버리면 큰 문제 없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사십구 층에서도 새로운 물건이 등장하지는 않는데 맵 아래쪽에 중립 다마스커스 골렘이 등장합니다. 운이 좋으면 relic을 세 종류나 떨구는 경우도 있고 뇌화와 벤다발은 있으면 좋은 무기이니 반드시 쓰러뜨려 줍시다. 망자의 궁전에서 등장하는 중립 몬스터들은 거의 반드시 relic 아이템을 드랍하기에 가능하면 쓰러뜨리는 게 좋습니다. 오십 층에서는 맵 중앙의 호크맨 룬 펜서가 현자의 지팡이를 드랍합니다. 약간 아래에 있는 레이스는 용언어 마법인 점프월을 드랍하는데 위기에 빠진 아군을 급하게 당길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건 워록이나 세이렌, 리치, 꼬마마녀, 에스트로맨서, 로드라서 활용할 일이 상당히 드무실 겁니다. 현자의 지팡이는 속성 완드처럼 백 차지를 가지고 있는데 스펙도 상당히 좋지만 양손 무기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더 좋은 한손 완드를 얻기 전에 임시로 거쳐가는 지팡이이고 적당히 사용하시다 서브 캐릭터에게 주면 됩니다.
오십일 층부터는 기존에 지났던 맵들의 디자인을 그대로 재활용하기에 위층에서 한 번씩 본 구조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부터 저주받은 무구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이 아이템은 아군 캐릭터를 희생해서 무기로 만들게 됩니다. 저주받은 무구는 희생된 캐릭터의 스탯을 오 퍼센트 반영하는 능력치가 되며 참 노가다를 병행해도 효율이 굉장히 좋지 않은 편이죠. 그래서 효율 위주로 플레이하신다면 딱히 사용할 일이 없는 그런 무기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이 층에서는 처음으로 relic 방패가 등장하게 되는데 마법사 계열이나 아처, gunner 등은 이 방패를 장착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가끔 프로스트 드래곤이 등장하는데 매혹의 휘브를 얻을 수 있지만 최종템이 아니니 노가다의 가치는 없습니다. 아마 망자의 궁전을 좀 오르내리다 보면 자연스럽게 잔뜩 창고에 쌓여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까 소개하는 걸 잊었는데 오십 층 때부터 양손도인 주주마루 츠네츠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무기는 스펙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전에 등장한 relic 양손도인 미카즈키 무네치카와 완벽히 동일한 단점을 가집니다. 양손도의 속성 필살기는 불과 어둠이기 때문인데 양손도 중에 불속성 무기는 십이신장의 무기가 유일합니다. 그리고 어둠 속성의 양손도는 망자의 궁전 구십 층대에서 등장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암울한 시기를 보내야 하죠. 이 무기도 얻는 대로 무조건 relic 합성을 해서 최대한 기본 능력치를 올려서 써먹는 식으로 운용해야 합니다. 매혹의 휘브는 사용하기에 따라서 상당히 좋은 무기인데 그 이유는 이 무기에 붙어있는 저주 효과 때문입니다. 저주는 상대의 최대 에이치피와 엠피를 이십오 퍼센트나 줄여버리는 특성이 있는데 상태 이상이 해제되어도 줄어든 에이치피와 엠피는 돌아오지 않습니다. 물론 최대치는 회복되기 때문에 적군에 힐이나 회복 아이템을 사용하는 녀석이 있다면 금방 회복되지만 그만큼 적의 행동을 낭비시킬 수 있죠. 마이티 임팩트 같은 스킬을 사용해주면 저주를 백 퍼센트 걸 수 있는데 그렇게 할 수 있는 클래스는 워리어와 로드, 템플 커맨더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워리어를 사용하는 분이 별로 안 계실 테니 필연적으로 데님이나 오즈마가 이 역할을 담당하게 되죠. 아처의 이글아이 버프를 받으면 이 문제는 해결되지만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능동적으로 할 수 없다는 게 아쉬운 점입니다. 그리고 적 리더 클래스에게는 저주가 안 걸린다는 것도 아쉬운 점인데 그래서 주로 골렘이나 마수를 처리할 때 주로 사용하게 되실 겁니다. 바람의 방패는 평범한 relic 방패이니 방어 수치가 높게 나온 것 위주로 근접 캐릭터들에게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숫자가 부족하지만 점차 relic 방패를 많이 얻게 되므로 적당히 relic 합성으로 강화해 주시면 됩니다. 오십삼 층에는 중립 피닉스가 등장하는데 이 녀석 역시 상당히 높은 확률로 relic을 드랍합니다. 그리고 남자 데스 이터가 망자의 반지를 드랍하니 사십일 층 이벤트를 보신 후에 리치를 사용하시겠다면 참고해주세요. 사십일 층의 벨제부트 이벤트를 보지 않았다면 드랍하지 않는 것 같으니 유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겔자의 아바타크는 흔하게 획득할 수 있는 악기 relic 중에 하나로서 딱히 먹으려고 애를 쓰지 않아도 금방 얻을 수 있습니다. 분발의 폴클로레가 다섯 번 내장되어 있는데 딱히 유용한 가문목이 아니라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마법 회복력이 올라간다는 건 힐 마법 등의 회복량이 상승하는 효과이니 cleric을 주력으로 사용하시면 가끔 써먹어 볼만합니다. 오십오 층은 아군이 세 명만 출격할 수 있는 맵으로서 적도 소수 유닛으로 등장합니다. 아군의 숫자가 적어서 변수를 만들기 힘든 맵이니 아이템 파밍에는 적절하지 못한 맵이죠. 말리차의 지팡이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맵이지만 다른 맵에서 파밍하시는 게 좋습니다. 말리차의 지팡이는 합성으로 만들 수 있는 속성 지팡이와 큰 능력 차이가 없으니 꼭 얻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인트는 내려가고 방어 능력이 조금 더 올라가니 방어력에 신경 쓰신다면 한두 개 얻어두면 좋은 정도입니다. 오십육 층에서는 부기맨이 저주받은 무구 악기를, 블러드 가비알이 저주받은 무구 창을 줍니다. 어느 쪽도 일반적으로 잘 사용되지 않는 것들이니 빠르게 통과하는 편이 좋습니다. 오십칠 층도 대단한 드랍템은 없으니 빠르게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이 맵에서는 남자 리치가 등장할 때가 있으니 여기서 동료로 영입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리치를 영입하면 악마계열 몬스터를 영입할 수 있게 되는데 큰 의미는 없지만 종족이나 클래스를 수집하실 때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어서 오십팔 층에서는 남자 다크스토커가 열화의 활을, 크림슨 울렌이 저주받은 무구 양손검을 줍니다. 이 층부터 열화의 활이 꾸준히 등장하니 여유가 된다면 활 캐릭터들에게 하나씩 쥐어주면 쓸만합니다. 열화의 활은 자체 스펙도 지금까지 등장한 모든 활보다 좋은 편이고 활계열 필살기의 주력기인 Flaming Blast를 강화해줍니다. 지르가의 마공을 얻기 전까지 이 활과 relic 합성한 번개의 신의 활을 주력으로 나눠서 사용하게 되실 겁니다. 이어서 오십구 층에서는 번개의 신의 활과 저주받은 무구 한손검, 대지의 방패와 회복의 지팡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아로세를 꼭 번개로 활용해야 한다는 고집이 없으시다면 열화의 활과 대지의 방패 정도만 얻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실제로 아로세르 속성을 화염으로 바꾸고 열화의 활을 쥐어준 뒤에 Flaming Blast를 주력으로 쓰는 게 강력한 편입니다. 하지만 번개 세팅으로 Empyreal Shot을 사용하는 것도 시간 정지를 부여할 수 있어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취향껏 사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시기부터 얻을 수 있는 대지의 방패는 바람의 방패와 달리 대기 속성의 저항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한 상위 호환으로서 사용이 가능하니 방패를 사용하는 직업들은 바람 속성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바람 외에 모든 속성 방패는 새 방어 속성을 가지고 있으며 단순 능력치 보정은 불의 방패가 가장 높습니다.
이제 이번 영상의 마지막 층인 육십 층입니다. 육십 층에서도 특별한 드랍은 없고 적의 배치에 따라서 대지의 방패와 열화의 활, 저주받은 무구, 도끼를 챙길 수 있습니다. 이 층계에서 등장하는 아이템들은 대부분 팔십에서 구십 층대에서 상위호환 아이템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므로 너무 이 층계에서 노가다에 힘을 빼지 마시고 특히나 첫 돌파 시에는 빠르게 구십 층대까지 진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슬슬 적들의 레벨이 사십 대를 넘어서 오십 대로 향하기 시작하는데 아군은 여전히 사십이라 상대적으로 난이도가 어렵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럴 때는 정령 소환 마법을 사용할 수 있는 마법사들과 폭탄을 던질 수 있는 레인저, beast tamer를 잘 활용하는 게 좋습니다. 건너도 아이템 sling이 가능하긴 한데 무기학을 올려주는 액세서리의 제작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활이나 보호건의 무기학을 올려주는 액세서리의 재료는 마룡의 수염이고 총의 경우에는 오리아르콘입니다. 마룡의 수염은 프람파 대삼림의 사장에서 열리는 구역에서 얻을 수 있지만 오리아르콘은 언노운을 잡거나 삼브론자 유적으로 올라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상대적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 격진의 귀걸이를 만들었는데 망치 레벨을 올려주며 막연의 송곳니와 발톱이 필요합니다. 활 장착이 가능한 바이스와 아젤스타는 사냥꾼의 귀걸이를 주고 활의 무기 레벨을 올려주는 식으로 진행했습니다. 이런 액세서리를 달아주지 않더라도 폭탄은 굉장히 유용하니 범용 유닛들을 beast tamer로 바꿔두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망자의 궁전 육십일 층부터 진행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